휴가의 계절, 올해 여름 물놀이는 극장에서도 즐길 수 있다고요? 관람만으로 무더위 싹 쓸어갈 신작 밀수, 스포 없는 리뷰 시작합니다. 제목 그대로 실제 1970년대 대한민국에 흔했던 밀수 범죄를 소재로 한 영화 밀수. 실제로 부산, 여수, 목포, 인천 등 전국 주요 항구 도시에서 밀수 사건들이 일상처럼 벌어지곤 했었는데요. 수출 면장 없이 외국으로 출항할 수 있는 활어선을 이용해 금괴, 첨단 전자제품, 일반 소비제품까지 다양한 밀수품들이 한국 바다에 닿을 수 있었고 해녀들을 통해 육지로 운반되었습니다.
부산에서 있었던 실제 그 70년대 밀수, 여성들이 밀수를 하는 그 이야기에 관심을 꽤 오래전부터 갖고 있었어요.
류승완 감독은 이 시대 밀수 사건들과 그의 해녀가 얽혀 있었다는 박물관 자료 속 한 줄로부터 밀수의 스토리를 떠올렸죠. 어려워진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밀수의 세계로 발을 들인 춘자와 진숙. 춘자의 고집으로 인해 끔찍한 사건을 마주한 진숙은 그녀와 등을 진 채 원수 사이로 지내는데요. 과거 춘자와 진숙을 모시던 순박한 청년이었으나 이 지역 실세로 거듭나며 불타는 브로콜리로 성장한 장도리, 전국구 밀수왕 권상사, 군천의 정부통 옥분까지 이 판에 끼어들며 모두의 야망이 뒤섞이고 밀수는 어느새 이들의 목숨줄을 흔드는 사건이 되고 맙니다. 군함도, 모가디슈 등 최근 연출작을 통해 역사 속 묵직한 페이지에 주목해왔던 류승완 감독. 오랜만에 커리어 초반을 떠올리게 만드는 시원시원한 장르 오락 영화로 극장을 찾았습니다. 개성 강한 캐릭터들과 촘촘히 얽혀있는 선명한 이해관계, 결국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 것인지 숨죽여보게 만드는 쫀쫀한 긴장감까지 여름 오락 영화의 모든 구성이 만족스럽게 담겨있죠. 러닝타임 내내 눈 돌릴 틈을 주지 않는 배우들의 연기가 특히 돋보이는 작품인데요. 포스터에 실린 6명의 캐릭터가 모두 선명한 개성을 지니고 있어 불필요하다거나 산만하게 느껴지는 지점이 전혀 없고요. 복잡한 관계로 얽힌 터라 서로 의심하거나 다른 속내를 품은 채 한 앵글에 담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장면들에서 배우들이 빚어내는 시너지가 극을 이끄는 또 하나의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극의 단단한 중심을 잡아내는 두 축, 김혜수와 염정아부터 살펴볼까요? 배우 본인이 직접 필모그래피 사상 가장 상스러운 캐릭터라 언급한 춘자, 물길만큼 돈길도 환하게 뚫어내는 캐릭터인데요. 위기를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대처 능력에 하이톤 목소리, 화려한 스타일까지 타짜 정마담을 겹쳐보시는 분들도 많을 듯하지만 그보다는 더 입체적인 인물이라는 것, 극의 방향키를 쥔 반전에 반전을 숨긴 인물로 김혜수 배우가 아니고선 상상하지 못할 캐릭터가 탄생했습니다. 개인적인 욕망을 좇기 바쁜 인물들 사이 자신보단 남을 위해 사는 군천 앞바다 해녀들의 리더 진숙은 어디로 튈지 모를 밀수의 서산에 단단한 무게중심을 잡는 인물이죠. 주변의 소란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따르는 굳건함부터 춘자에 대한 믿음과 의심 사이 고민을 거듭하는 모습까지 진숙의 내면을 섬세하게 짚어내며 관객의 몰입도를 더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가장 돋보인 배우는 박정민과 고민시.
권상사 못 이겨?
뭐 별거 없던데.
독보적인 짜증 연기를 코미디로 승화시키는 박정민의 진화를 확인할 수 있고요. 대선배들 사이에서 통통 튀는 자신만의 에너지를 뽐낸 고민시의 발견도 반가웠습니다. 밀수의 최고 관전 포인트는 수중 액션이에요. 류승완 감독은 밀수의 수중 액션이 이 영화의 연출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였다고 밝히며 수평의 움직임이 아닌 수직의 움직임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었다고 밝혔는데요. 감독의 말처럼 수평과 수직을 거스르는 다양한 앵글이 관객에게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전하는 건 물론 중력을 거스르는 공간이라 보통의 액션씬에 비해 속도가 느림에도 불구하고 그로부터 피어나는 아슬아슬함, 발가락 끝을 오므리면서 볼 수밖에 없는 긴장감 가득한 장면들이 탄생했더라고요. 긴 시간 숨을 참고 물속에서 연기를 펼친 배우들과 그와 함께 숨을 참으며 카메라를 들었을 스태프들, 딱 봐도 고생스러운 장면이라 영화를 보면서 모두의 노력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중발레 전문가들의 지도 아래 촬영 3개월 전부터 수중훈련을 받았다는 밀수팀.
이렇게 서서 물을 내려다보는데 공황이 오는 거예요.
물에 대한 공포가 있어서 수영을 못했었거든요.
특히 김혜수, 염정아 배우는 캐릭터에 대한 애정과 열정을 바탕으로 원래 지니고 있던 물 공포증까지 극복했다는데 새로운 모습을 위해 도전을 아끼지 않는 대배우들의 노력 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스크린을 바다로 메운 영화들이 꽤 자주 등장했던 것 같은데요. 밀수만의 독보적 매력, 스포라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 없지만 충무로에서 본 적 없던 여름 장르 영화로서의 엄청난 쾌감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호텔을 배경으로 벌어지는 지상에서의 액션 역시 탁월합니다. 한정된 공간을 적재적소로 활용한 리듬감 넘치는 피칠갑 액션을 만날 수 있는데요. 속도감 넘치는 경쾌한 연출, 그에 미리 본 관객들이 입모아 호평하는 조인성의 잘생김까지 챙긴 엄청난 액션씬을 만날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관상사 곁을 묵묵히 지키는 정동원 배우의 깔끔한 액션과 존재감이 돋보였습니다. 70년대 바이브를 다양한 방법으로 스크린에 소환한 밀수. 우선 배우들의 화려한 의상과 스타일이 돋보이는데요. 미녀 삼총사의 파라포셋을 떠올리게 만드는 춘자의 헤어스타일을 비롯해 장도리의 패션, 고민시의 한복, 갈매기 눈썹까지 그 시대를 완벽히 소환해냈습니다. 화면 내 들끓는 열기, 몇몇 장면의 편집 방식은 과거 홍콩 영화들을 연상시키기도 하고요. 그 무엇보다도 선곡 센스가 엄청납니다. 염정아가 직접 부른 앵두부터 촬영 현장에 계속 울려 퍼졌다는 연안부두, 장면과 가사의 합이 가장 매력적이었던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까지 시나리오를 쓰면서 그 시대의 노래를 찾아 듣고 어울리는 장면들을 상상했다는 류승완 감독, 그 철저한 준비성이 뒷받침된 곡들, 2030 관객들까지 매료시키기 충분하죠. 그와 잘 어울리는 오리지널 스코어의 존재감도 대단한데요. 음악 감독이 무려 장기하라는 사실 꽤 화제를 모았습니다. 밀수의 순간들을 메운 70년대 대중가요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스코어들이 장면 곳곳을 채우는데요. 평소 장기하의 노래를 즐겨 들으신 분들이라면 꽤 익숙할 바이브들 더욱 반갑고 흥겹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무엇보다 이 영화에서 신선한 통쾌함을 느낄 수 있는 이유, 바로 여성들의 활약을 근사하게 담아낸 충무로에서 몇 안 되는 여성 승리 서사의 영화이기 때문이죠. 오션스 8을 비롯해 할리우드에서도 꾸준히 여성들이 앞선 장르물을 선보여 왔는데요. 사실 너무 세팅된 구성이라 관객이 어떤 쾌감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충분히 예측되는 지점들이 있죠. 여성 투톱 주연이라는 희귀한 정체성에 기대지 않고 단순히 남성 캐릭터의 자리에 여성 캐릭터를 끼워 넣는 데 그치는 몇몇의 여성 상업 영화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캐릭터들 사이 신뢰와 의심, 우정과 승리를 섬세히 짚어내 일전에 느낀 적 없던 쾌감을 전하는 이 작품. 그냥 너무 재밌는 범죄오락 영화인데 정신 차리고 보니 완벽한 워맨스가 펼쳐지고 있는 그런 신선한 장면을 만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반가운 영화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흥행을 응원하게 되는 작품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